그 안에서 내가 그 일원이 돼서 일할 수 있다는 것 몹시 자랑스럽고 지금도 그 기억은 자랑으로 남아 있습니다. 늘 앞서가는 버릇이 남아 있었을까요? MBC가 어느 순간부터 다른 방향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공정방송하자고 외치는 사람들, 노동자들 마구잡이로 잘라냈습니다. 아직도 그 노동자들, 해고된 사람들 몇 년째 계속 투쟁 중입니다. 끝내 이기고 돌아올 것입니다. 어떤 악질 기업주에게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행태들 이미 숱하게 자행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겁니까? 협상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노조 전임자들을 전부 다 업무에 복귀시키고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 그러면서 입으로는 우리는 성실하게 협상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이것은 명백하게 MBC의 민주노조 자랑스러운 노동조합을 파괴하기 위한 탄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선 성실하게 교섭하도록 해야 합니다. 근무시간, 근로시간 면제, 이것이 비록 단협사항이긴 하지만 아까 사회자께서도 이야기했어요. 협상이 원만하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이 문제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측에서는 후순위로 계속 밀어놓고 있습니다. 이게 이런 상황에서 성실한 교섭, 의미 있는 교섭이 진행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오늘이 12월 22일 동지입니다. 정확하게 1시 48분, 8분이면은 태양이 최남단, 남쪽에 이른다고 그럽니다. 옛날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동지면은 음의 기운이 가장 성한 때입니다. 그런데 선조들이 거기에 또 덧붙인 말이 있습니다. 음의 기운이 가장 성한 바로 그때 양의 한 줄기 기운이 솟아난다고 했습니다. 오늘이 바로 동지입니다. 음의 기운으로 상암동을 가득 덮으려고 하는 사측의 의도 오늘로 끝입니다. 거대한 반전을 이뤄낼 겁니다. 여기 뒤에 쳐진 천막으로부터 시작해서 한 줄기 양의 기운을 뿜어낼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사측에서는 더 이상 무의미한 노조 탄압 당장 중단하고 성실하게 교섭에 임할 것을 촉구합니다.
잠시 좀 멍했던 세상에 임금 협상 중에 협상 중에 협상 그 대리인을 없애버리는 이런 횡포가 21세기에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리라고는 전혀 전혀 생각 못했습니다. 저희는 서울에만 1750명, 전국을 합치면 약 3000명의 사원들의 중요한 그 임금을 결정짓는 협상 중이었습니다. 자기들은 전국 17개 그 계열사 서울까지 포함해서 자기들은 공통적으로 8.5% 임금 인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과는 공통협상 못하겠다고 갑자기 12월에 와서 선언합니다. 못한다 더 이상. 그러면서 협상 상대를 없애버렸습니다. 저희는 아, 임금을 조금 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다. 그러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협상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것은 협상 문제가 아니라 노조 자체를 없애버리려는, 노조를 파괴해버리려는 그런 시도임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확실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일단 서울지부는 어제부로 대의원회의를 열어서 비상대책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는 서울집행부에 그동안 MBC 투쟁을 선도했던 그리고 억울하게 해고당했던 해고자 전원을 집어넣어서 확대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기자회견이 끝난 뒤 이 천막 뒤에서 긴급 본부 중앙집행회의를 열어서 본부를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개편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전국 언론노조 MBC 본부의 투쟁력을 유지하고 앞으로 점점 더 그 힘을 결집시켜 나가겠습니다. 노조 파괴 공작을 분쇄하고 조합을 지켜내고 공정방송에 대한 감시와 비판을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자랑스러웠던 직장 MBC를 다시 찾을 그날까지, MBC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릴 바로 그날까지 끝까지 끈질기게 장렬하게 투쟁할 것입니다.
이처럼 단일 노조로 뭉쳐진 힘은 어떠한 난관과 풍파에도 흔들림 없이 돌파할 수 있었던 조합의 원동력이었습니다. 한편으로 현재의 MBC의 성장과 MBC만의 큰 자산인 전국 네트워크 체제가 흔들림 없이 지금과 같이 발전할 수 있었던 밑바탕에도 단일 노조로 전국 MBC인들을 묶고 MBC맨으로서의 자부심과 동질성을 부여함으로써 현재 MBC의 전국적 위상이 만들어져 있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012년 파업을 기점으로 경영진들은 조직 파괴 공작으로 내부 구성원들을 가르고 또 갈랐습니다. MBC 전통이던 선후배 간의 신뢰의 조직 문화는 한순간에 사라지고 권력을 향한 불나방들이 인정받는 비상식적인 조직이 되었고 화합의 시너지는 배제되었습니다. 또 한편으로 경영진들은 자본을 이용해서 벌써 서로 간 단일 노조 흠집 내는데 혈안을 두었습니다. 실례로 지역상은 임금을 체불하고 또 계속 지켜왔던 광고라 배분 문제 이런 문제까지 건드려서 서로 간에 반복을 시키는 짓거리를 해왔습니다. 또 하나 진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8.5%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영진들 작년 올해 걸쳐서 8.5% 인상했습니다. 언제나 MBC 같은 조직으로 같은 전국 모든 자긍심을 가지고 MBC인으로 그런 자긍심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서울 MBC 안광한 사장과 그 밑에 있는 경영진들은 MBC 전체 구성원들은 다른 식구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오직 MBC, 지역 MBC에 있는 사장들만 자기 식구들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자기들끼리 8.5% 인상만 시키고 나머지 구성원들은 자기 식구가 아니기 때문에 8.5% 인상 못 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임협자리에서 지역사는 기본급 인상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서울과 지역, 지역과 지역 간에 가르는 행태를 그만 두십시오. 경고합니다.
자, 과연 그런가 한번 가보려고 다시 나왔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완전 개막장 아닙니까? 이게 협상을 하자는 겁니까? 노동조합은 임금 협상을 원했는데 회사는 노조 탄압이 아니라 노조 파괴입니다. 노동조합을 송두리째 없애버리려고 임협안이 아니라 노조 없애기 안을 내놨습니다. 단협하자 그래도 노조 없애기 안 내놓습니다. 타임오프 체결하자 그래도 노조 없애기 안 내놓습니다. 막 잘랐습니다, 사람을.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해직당했습니다. 재판받았습니다. 막 고소했습니다. 그래서 재판받았습니다. 195억 손해가 압류 마구 집행했습니다. 그거 견뎌내고 원위치 시켰습니다. 우리 구성원들 징계 무지하게 받았습니다. 발령 무지하게 받았습니다. 부당한 발령들 사방에 흩어져 있습니다. 다 몸으로 받아냈습니다. 인사고과로 장난 엄청 쳤습니다. 회사를 사랑하는 조합원들 온몸으로 다 받아내야 했습니다. 자, 하다 하다 이제는 노동조합의 뿌리까지 뽑아내려고 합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구체적으로 지적하겠습니다. MBC에는 MBC 노동조, MBC 본부 말고 두 개의 노조가 더 있습니다. 공정방송노조, 또 MBC 노동조합이라고 이름만 가져간 노동조합입니다. 20명의 구성원과 120명의 구성원들로 구성된 노동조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노조 내 일환으로 상대 노조에게 요구합니다. 이거는 명백히 MBC 내에서 노동조합을 다 없애겠다는 노동조합 파괴 정책입니다. 두 노동조합이 노동조합이라면 임금 협상에 나서지 마십시오. 그동안 제가 어용노조라고 한 번도 불러본 적 없습니다. 지금 그 길목에 와 있습니다. 본인들이 어용노조가 될지 아니면 본인들이 추구하는 노동조합이 될지는 본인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지금 실무교섭을 주도하고 있는 백종문 실무교섭 대표, 안광한 교섭 대표 두 사람에게 얘기합니다. 임협을 요구하면, 당신들이 임협을 하고 싶으면 저희는 임협을 합니다. 하지만 당신들이 임협을 할 생각이 없고 지금처럼 노조를 송두리째 없애겠다는 생각이면 저희 투쟁합니다. 모든 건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갑니다. 원하는 상황, 당신들이 원하는 상황을 당신들이 만들 수는 있어도 당신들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진 못할 겁니다. 그건 저희가 반드시 지켜낼 겁니다. 저희 조합원들 사분오열하는 일 없습니다. 어떻게 진행되나 한번 지켜보십시오. 반드시 반드시 저희 노조 사수합니다. 그리고 국내 품으로 돌아갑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오들 단단히 하십시오.
저 거대한 조형물을 보면서 저게 무엇을 의미하는 조형물일까? 두 거인이 하나의 창을 두고 손을 마주 잡으려고 하는 저 형상. 아, MBC 구성원들이 그리고 MBC 경영진이 상암동 시대를 열면서 새롭게 TV라는 미디어라는 창을 통해 시청자들과 직접 소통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일 것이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근데 오늘 그 해석을 철회하겠습니다. 저 두 손가락, 어쩌면 영원히 맞닿지 않을 저 두 손가락의 간격, 오늘 새롭게 저 간격에 주목합니다. MBC 경영진, 과연 노동조합 인정하고 있습니까? 과연 MBC 프로그램 만드는 MBC 내 언론 노동자들 인정하고 있습니까? KBS 역시 남 걱정할 처지는 아니지만 지난 MB정권 이후 역대 사장들, 정부사장 이병순, 특보사장 김윤규, 관제사장 김한영, 낙제사장 조대현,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KBS 본부의 전임자와 타임오프자를 복귀명령 내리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노동조합의 역할, 그리고 KBS 내에 있는 언론 노동자들의 존재를 인정해왔습니다. 우리 노동법에는 노동삼권이라고 노동자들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권리를 법에 명시해놓고 있습니다. 단결해서 노동자를 만들 권리, 단결권, 그리고 노동자의 권리를 신장시키기 위해서 사용자와 단체로 협상할 권리, 단체 교섭권, 그리고 마지막 협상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단체 행동, 총파업을 통해서 그 권리를 수호할 의무, 이 노동삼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과연 상암동 이 MBC 사옥에 그 노동삼권 있습니까? 안광한 사장, 과연 언론노조 MBC 본부의 노동삼권 인정합니까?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앞서 남극장을 차지하리라고 말씀드렸지만 KBS 본부 역시 싸울 것입니다. 낙하산 사장에 맞서, 고대영 사장에 맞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MBC 본부 안광한 사장 노조 파괴 공작에 맞서 끝까지 싸우리라 믿습니다. 함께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